우리 사회는 이제 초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건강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에서 시작되는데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자연에서 얻어야 하죠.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또 신선한 재료를 찾기 힘든 시대가 되었죠. 우리는 또 초가공식품에 너무나 익숙해졌습니다. 과일과 채소에는 세포를 보호하고 활력을 증진시키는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합니다. 파이토케미컬은 활성산소를 중화하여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파이토케미컬은 세포의 활력을 자극하여 신체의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과식 후, 운동 후, 오염된 환경 속에서 지나치게 휴식 중일 때도 우리 몸엔 언제나 파이토케미컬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려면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매일 채소와 과일 먹기를 실천하십시오. 마법처럼 요거트 맛을 더욱 풍부하게 파이토케미컬까지의 힘을 더해 특별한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당신의 요거트에 맛있는 슈퍼푸드를 더하세요.